천안TV는 지난해 9월부터 박경귀 아산시장이 영입한 유성녀 문화정책특보가 아산시로부터 특혜를 받는다는 의혹을 지속적으로 제기해왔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유 특보가 아산시가 기획하는 대형 축제와 공연에서 막후 영향력을 행사한 것으로 취재 결과 확인했습니다. 그러나 아산시는 전혀 문제가 없다며 유 특보를 두둔하기에 급급했습니다. 지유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박경귀 아산시장은 민선 8기 임기 시작 이후 줄곧 365일 축제와 공연이 넘치는 문화도시 조성을 공언해왔고 갖가지 축제를 벌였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축제에 유성녀 문화정책특보가 영향력을 행사했음이 취재 결과 드러났습니다. 먼저 유특보는 지난해 4월과 8월 각각 치러진 이순신 축제 총감독과 제2회 락 페스티벌 총괄 책임을 맡았습니다. 뒤이어 락 페스티벌 후속 행사인 별빛음악제와 10월 치른 재즈 페스티벌 공연기획도 연달아 맡았습니다. 유특보의 영향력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아산시는 지난해 1월 국립경찰병원 유치기념 아트밸리 아산 신년음악회를, 올해 1월 같은 장소에서 신년음악회 라포엠을 각각 개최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신년음악회에 출연한 안혜수 소프라노와 올해 신년음악회에 출연한 최성훈 카운터테너는 유특보의 학교 후배였습니다. 여기에 락페스티벌 당시 조감독을 위촉하는데 유특보가 개입한 사실도 확인했습니다. 사실상 문화예술 분야에서 비선 실세로 군림한 셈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 타 지역에서 공연하던 팬텀 앤 퀸 콘서트 공연을 그대로 가져와 공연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이에 대해 유특보는 언론 탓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기자분들께는 죄송하지만 좀 이 방송이나 마찬가지로 다 어떤 한 특정 부분만 이렇게 편집을 해서 내보낸다거나 좀 있잖아요.
네, 네. 음,
그래서 말하기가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좀 있어요, 사실은.
유특보 특혜 의혹은 아산시의회에서도 의제로 논의됐습니다. 그러나 담당 부서의 문화관광과는 오히려 유특보를 두둔하는 발언으로 일관했습니다.
네, 알고 있습니다.
네, 그 특보 지금 예술감독으로 주구장창 또 위촉이 되는 사태가 벌어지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정말 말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화예술가는 책임을 져야 되는 부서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 논란에 대해서 어떻게 바라보십니까?
저희가 큰 대규모 행사라든지 축제를 하면서 예술감독이나 총감독은 상당히 필요함을 저희는 인지를 했습니다. 그래서 전달을 네.
필요하기 때문에 더욱더 경력자가 필요한 거죠.
그 부분은 의견의 차이일 수도 있다고 봅니다.
무슨 의견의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계십니까?
물론
무슨 의견의 차이라고요?
경력자가 필요하다는 거는 저희도 경력이라는 거는 물론 무시할 수 없는 부분입니다. 그렇지만 그 부분 외에 그 사람이 가진 어떤 능력이나 어떤 업무 이런 거를 봐서 네.
자꾸 그런 말씀하지 마시고요. 경력 있는 사람을 채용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예술 감독에 있어서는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게 된다고 보면 이거는 뭐 다른 전반적인 얘기겠지만 경력이 없는 사람은 어디서 처음부터 경력을 쌓겠습니까?
그러면 아산시는 경력이 없는 사람의 경력을 만들어주기 위해서 시비를 투입해야 되는 곳입니까?
그건 아닙니다. 예.
유특보 특혜 의혹에 대해 시민단체인 아산시민연대는 성명을 내고 유특보 해임을 촉구했습니다. 이어 아산시의회를 향해선 행정사무조사권을 발동하라고 압박하면서 필요하다면 시민이 직접 나서 공개감사를 청구하겠다고 경고해 파문은 쉽게 가라앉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천안TV 지유석입니다.
든든한 시민의 힘, 새롭게 도약하는 천안시 의회라는 의정 목표로 출발한 제9대 천안시 의회. 천안시민의 천안시민에 의한 천안시민을 위한 대의기관으로서 힘차게 달려온 1년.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하며 지역 발전에 힘쓰는 천안시 의회가 되겠습니다.